고객이 진짜 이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하는 건 결국 돈을 내는 거더라고요. 이 서비스 좋아요라고 말을 하지 진짜 좋아요라고 좋으면 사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필 꽂힌 대로 사업 운영했던 것 같아요. 가판대를 열어서 페레로로쉐를 깔고 이거 설치하고 가입하면 바로 우리 페레로로쉐 줄게. 정말 나중에는 절박한 심정으로 손편지를 쓰기를 시작했어요. 수백 통 쓰는데 며칠이 걸렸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3,000명에서 5,000명이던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200만이 넘었어요. 실제로 뚜껑을 까보니까 월 매출액이 수천만 원 수준인 거예요. 깊이가 없는 거죠. 사실 확장은 쉽거든요. 근데 밀도 있게 만드는 건 되게 어렵더라고요. 결국 사람들이 정말 잘 쓰는 건 결국 돈을 내는 것이고, 내가 얼만큼 내는 게 나는 합리적인지를 결국 맞춰가는 과정을 더 집요하게 파고 들었던 것 같아요. 왜 이 사람은 돈을 낼까? 그럼 왜 만족할까? 이 만족하는 포인트는 뭔지를 또 캐치하는 거죠. 그럼 그걸 되게 강화시켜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두닥 대표 안무혁입니다. 모두닥은 병원의 가격 정보 그리고 의사의 투명한 리뷰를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병원을 갈 때는 내가 어떤 의사한테 진료받을지 모르고 실제로 그 의사한테 진료받았던 사람들한테서 솔직한 후기를 듣고 싶은 경우들이 많았다고 생각했었고요. 병원의 솔직한 리뷰를 볼 수 있는 서비스로 시작을 했다가 4년 전부터 저희가 큰 피봇을 거쳐서 지금까지 이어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닥은 2023년도에 연매출액 10억을 시작으로 24년도에는 27억, 올해는 70억 원을 넘김으로써 매년 3배씩 성장하는 서비스입니다.
Just do it. 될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되게 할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하려고 스스로 다그치고 있습니다.
매출이 막 일주일에 몇백만 원씩 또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사실 재밌잖아요.
아픈 사람이 점점 많아질 텐데 그 기둥에 저희가 있었으면 좋겠고 대표님이 원하는 그 방향이 너무 맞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제 의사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었고요. 부모님들은 우리 자식이 전문 직종에 좀 종사하는 뭐 안정적인 이제 직업을 갖는 걸 원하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어요. 특히 저희 어머니가 내가 공부를 잘하고 수능을 잘 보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가는 게 좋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아무래도 듣게 되면 제가 거기에 왜 가야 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 없이 그 나는 거기 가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이 이어졌던 것 같고요. 예과는 이제 신나게 막 소개팅 미팅 막 마음껏 하고 막 다른 과 같이 수업 듣는 친구들이 의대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면 되게 좋아해요. 기본적으로 수업을 다 째고 뭐 술 먹고 토하고 난리치니까. 그래서 저도 밑바닥을 깔아주는 의대생 중에 한 명이었고요. 중앙 동아리를 되게 많이 들기 시작했는데 부자 동아리라고 있었어요. 경제적인 자유를 어떻게 우리는 도달할 수 있을까를 되게 고민하는 동아리였는데 부자가 되는 건 뭘까? 이러면서 이제 들어갔고, 함께 했던 형 중에 한 분이 한국에서 꽤 유명한 이제 떡을 파는 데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되게 그 정도로 유명하지는 않았었고 부자 동아리 같은 동기다 보니까 우리 한번 떡을 한번 잘 팔아볼까? 그래서 서울대 정문에서 그때 떡을 엄청 많이 쌓아두고 걸어 들어가는 뭐 등산객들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관악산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열심히 팔아보고, 근데 잘 안 팔리고 막 속상해하는데 그 셔틀버스가 지나가는데 저희 의과대학 친구들이 가득 탄 버스가 지나가는 거예요. 저보고 쟤 왜 저기서 뭔 뻘짓을 하고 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사람들한테 필요로 하는 무언가를 설득을 해서 팔아가는 과정이라든가 또 그 과정에서 이익을 내는 사업의 전반적인 부분을 경험했었고, 그래서 되게 그때 좀 흥미를 가졌던 것 같아요.
I co-founded Patients Like Me, the My company, Patients Like Me. It's a place for patients to go share their experience, find other patients like them, and learn from them.
첫 번째 창업은 또 되게 우연치 않은 기회인데 테드라고 해서 Patients Like Me라고 하는 만성질환 환우의 사이트를 만든 설립자가 나와서 이제 이야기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되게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루게릭병처럼 불치병 앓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의사들도 불치병이다 보니까 새로운 약을 어떻게 처방할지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내가 먼저 약을 처방받거나 필요하면 치료를 받고 이런 새로운 신약도 나왔는데 너희 나라에서 한번 try 해봐. 커뮤니티에서 공유하는 겁니다. 보통 의사들이 결정을 다 하고 환자들이 다 배제되게 마련인데 이 결정을 하는 게 환자 주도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떻게 이걸 바꿀 수 있을까? 제로부터 고민해서 만들어진 무언가가 필요하다. 그게 저는 결국 스타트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개발 당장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컴퓨터 공학부 행정실에 무작정 전화를 해서 제 자초지종을 설명을 다 드렸죠. 아무래도 좀 불쌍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컴퓨터 공학부 학생들이 되게 활발하게 사용하는 게시판이 있는데 본인이 올려주겠다. 5분 정도가 연락이 오셔서 한 분 함께 이제 최종적으로 같이 함께 이거 사이트 만들어보자 의기투합하게 됐죠. 약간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제품이 좀 뭔가 완성되는 기미가 보이거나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나오거나 좀 그런 변곡점들이 도달하면 아, 그래도 내가 좀 잘 가고 있구나 하면서 희열을 느끼다가도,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정말 임팩트를 내고 있나? 하면 또 그건 또 아닌 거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저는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만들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은 진짜 필요하지 않았던 거죠. 되게 뭔가 단단히 잘못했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결과적으로는 동아리 활동처럼 적당한 퀄리티로 뽑아내서 만들다가 결국 이제 접었고, 대한민국 남자라면 이제 군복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레지던트, 인턴 이런 수련의 과정을 거칠 생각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부터 빠르게 해결하고 싶었어요. 창업을 하면서 되게 되게 하드코어하게 살다가 긴 휴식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창업의 길을 다시 가고 싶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3년 동안 못 하잖아요. 그게 되게 아쉬웠고, 특히 이제 그때가 카톡이 막 뜨던 때였어요. 병원에서도 그런 어플들이 나왔어요. 나도 이런 컨셉의 앱을 내고 싶었었는데 이런 앱들을 누군가 출시를 시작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하면서 마음이 좀 조급했던 것 같아요. 나도 이걸 만들고 나도 빨리 세상에 내보이고 싶은데, 전역을 했던 시점은 2016년 5월이었고요. 바로 창업을 했었어요. 관악구청 맞은편에 있는 오피스텔이었고, 제가 의대생 때 진행했던 창업 때 정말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정말 이제 원하는 서비스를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자. 스누라이프라는 사이트에 제가 게시글을 하나 작성을 했어요. 서울대학교 학생 여러분, 서울대 입구역 주변 혹은 낙성대역 주변에 그런 진료과 병의원들의 후기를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다른 학우분들이 아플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 서울대 입구역하고 낙성대역에 있는 병원들 몇 개를 등록을 해놓고 그냥 들어가서 리뷰를 쓸 수 있게 했어요. 최소 200개 넘었던 것 같아요. 서울대학교 학생들조차 어느 병원 갈지를 고민을 하는구나. 그걸 어떻게 보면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필 꽂히는 대로 사업 운영했던 것 같아요. 가판대를 열어서 페레로로쉐를 깔고 이거 설치하고 가입하면 그럼 바로 우리 페레로로쉐 줄게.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서울대학교를 누비면서 거의 수백 명, 수천 명을 가입을 시켰는데 예약이 거의 안 일어나더라고요. 리뷰도 거의 작성이 잘 안 되고. 그러면서 느꼈죠. 아, 이게 쉽지 않구나. 병원은 또 자주 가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맞나? 정말 나중에는 이제 그 절박한 심정으로 제 방에서 손편지를 쓰기를 시작했어요. 거기 우편함에다가 넣으면 우리의 그 정성이 전달되어서 쓸 거야. 수백 통 쓰는데 며칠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삽질을 하다가 그 같이 이제 사업했던 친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이렇게 계속 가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제대로 하는 거 맞아? 우리가 정말 미숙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되게 잘하는 사람들의 그런 도움이 필요로 하는 걸까? 프라이머에 이제 어쨌든 지원을 하게 됐고, 꼴찌로 선발이 돼서 이제 그때 당시에 권도균 대표님이 진짜 하나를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리뷰를 정말 집중해서 믿을 수 있는 리뷰를 잘 모아본다면 이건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해주셨는데, 그럼 한번 리뷰에 한번 우리가 올인해봐도 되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러면 정말 사람들이 다녀가는 걸 증빙하기 위해서 어떤 증빙이 필요할까? 결국 우리가 어디를 가도 결제라면 영수증이 나오잖아요. 그럼 영수증을 우리가 받아서 인증을 시키면 그건 정말 믿을 수 있는 리뷰이지 않을까? 그때부터 영수증 인증 리뷰를 집중적으로 모으기 시작했죠. 초창기 4년 동안에 수십만 개의 리뷰를 모았었는데, 처음에 이제 3,000명에서 5,000명이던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200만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과금을 붙여서 우리가 매출을 일으킨다면 정말 우리가 원하는 성장, 매출 성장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갖고 또 희망을 가졌죠. 실제로 뚜껑을 까보니까 월 매출액이 수천만 원 수준인 거예요. 큰 사이즈로 성장할 수 있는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모오닥이 정말로 풀고자 하는 문제는 뭐야? 모오닥을 필요하는 고객은 정말 구체적으로 어떤 페르소나를 갖고 있어? 라고 이야기했을 때 대한민국 국민 전부요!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자연스럽게 매출로 이어지지도 못하는 거고 깊이가 없는 거죠. 사실 확장은 쉽거든요. 근데 밀도 있게 만드는 건 되게 어렵더라고요. 거기서 되게 아차 싶었던 것 같아요. 너무 넓은 범위에 있는 어떤 분야를 조금 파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를 제대로 들이다 파서 와, 얘네 진짜 이렇게까지 판다고? 라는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건가? 저희가 광고를 붙이면서 특가로 상담을 신청하거나 예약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을 했었어요. 여러 진료 과목을 다 뜯어보고 예약이라든가 신청이 늘어나는 그런 추이를 봤더니 어느 한 진료 과목이 유독 빠르게 성장하고 있더라고요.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가 바로 안과였고 시력교정술이었던 거죠. 우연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대학생들이 아무래도 시력교정술을 많이 받다 보니까 유독 그 대형 안과들의 리뷰가 정말 많이 쌓였던 거예요. 그 리뷰를 보러 오는 대학생들, 직장인들이 많아졌고 자연스럽게 모오닥을 통해서 예약하는 수도 늘었던 거죠. 그러면서 안과들 사이에서도 모오닥을 통해서 시력교정술 알아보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아서 여기 한번 광고해보면 좋겠네? 이런 입소문이 나게 됐고, 그렇게 매년 2배 이상씩 늘었더라고요.
초기 유저를 어떻게 모을까 고민하던 차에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메일이 날라왔어요. 축제 하는데 부스 들어올 기업 모집한다. 그래서 여기 해보자 해서 갔던 거죠. 저희가 좀 데이터를 보다 보니까 아, 우리 서비스 많이 사용은 하는데 결국에 여기서 정보만 얻고 좀 예약을 안 하네? 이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시기였어요.
저희의 목표는 서울대 뭐 3만 명에서 한 4만 명 정도 되는 재학생들을 거의 다 가입시켰을 때 우리가 원했던 10%, 20% 시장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가입자 수를 미친 듯이 모아보자. 첫 번째 날은 진짜 미친 듯이 더웠고 두 번째 날은 비가 미친 듯이 왔어요. <laughs> 어떻게든 가입을 시켜야 되니까 그냥 앞뒤로 판넬 붙인 다음에 전단지 나눠주면서 우리 1+1 가입하면 메가커피 준다. 제발 이거 가입시켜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가입 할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고 진짜 감사해 감사해 이러면서 막 가입을 시켰었거든요.
공대에 찾아갔었는데 진짜 아무도 말을 안 받아주는 무서운 곳이었거든요. 네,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문 앞에서 시작했어요. 지면 가입을 안 하시고 제가 이기면 가입을 해주시고 커피 쿠폰 얻어 가시고.
저는 약간 거기서 이제 호객꾼 1인이었거든요. 처음에 이제 모두닥에 합류했었을 때 걱정이 많이 됐던 부분은 창업 동아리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안절박해 보이는 <laughs> 전원이 진짜 동분서주하면서 막 제 잔디밭을 한 명이라도 더 데려오려고 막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회사 이제 잘 되겠다, 성장하겠다, 이런 벅참?
예상했던 3,000명 가입 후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신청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신청한 사람들 인터뷰를 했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 이 제품 얼마나 추천해주고 싶어? 를 5점 만점으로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4점, 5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제품을 이전까지 만들었을 때 이 질문을 하면 다 뭐 그냥 3점 정도? 뭐 이런 좀 보통 수준의 답변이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추천할 것 같다라고 강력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PMF가 맞는 것 같다라는 좀 감이 왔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저는 이제 모두닥 팀이 정말 더 hustling하고 더 빡세게 일하는 문화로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은 그때부터 어렴풋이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빡세게 일을 하는 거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근데 이거를 같이 함께하는 팀원들이 이 정도의 완성도로 더 집착해서 더 만들어야 되라고 말을 하는 거는 저도 처음 해본 적이 없던 일이더라고요. 저 스스로도 되게 어떻게 보면 매너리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매너리즘을 깨고 진짜 이 순간 내가 죽는다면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느 attitude를 가지고 해야 될까를 되게 고민을 했는데, 아무리 최악이라 해도 죽기보다 더 하겠어 이런 말을 하잖아요. 모두닥에 있어서 정말 최악은 뭘까? 저 혼자 남는 상황일 것 같거든요. 그럼 내가 혼자 남아도 나는 이걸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근데 답은 그 yes였던 것 같아요. 내가 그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나아갈 수 있다면 그럼 나는 이 변화를 난 이제 적극적으로 가져갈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제가 리프레시 휴가를 3년 차에 2주가 나와가지고 갔다 오고 나서 너무 분위기가 뒤바뀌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단지 2주의 휴가를 갔다 온 것 뿐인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졌지? 약간 당황스럽긴 했었어요. 같은 팀원분들이 있었고 제가 가기 직전에 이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잘해보자 라고 좀 도모를 하고 갔었거든요. 근데 갔다 온 직후 그 당일 첫날에 갑자기 그 팀원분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그만두게 됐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던 거지?
제품팀을 일단은 두세 명 단위로 잘게 나눴고요. 2주에 하나의 기능을 배포했던 수준의 iteration 속도였다면 일주일, 뭐 3일에 한 팀이 그 분량을 다 하도록 due date를 설정하고 우리 빠르게 실험해서 가설을 검증하자라고 해서 훨씬 더 속도를 거의 2배, 뭐 많게는 5배 이상 높였죠.
사실 집에 가서 어떻게 잠들었는지 기억 안 날 정도의 하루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저의 동료들이 줄퇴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분은 제가 진짜 구질구질하게 붙잡았어요. 매일매일 커피 사줄 테니까 내일도 다니는 거 어때? <laughs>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다음 달에도 다니는 건 어때?
조직이 이렇게 급변하고 CEO의 의지가 강력할 때에는 HR 담당자는 선택, 그러니까 옵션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남아있는 구성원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업무 몰입도 자체가 당연히 좀 깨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근데 최대한 솔직하게 커뮤니케이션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이별을 하게 됐다.
거의 제가 입찰 방식이 아예 바뀌었으니까. 팀장님, 저희 입찰 방식 바뀐 거는 보셨어요?
병원 수를 늘리는 것보다 유저 수를 늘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상황이고.
아, 여기서 똑같이 그냥 amount save 충전하는 것처럼 충전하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의사결정의 기준이 엄청 단순해졌어요. 이거 매출을 낼 수 있냐 없냐로 엄청 단순해졌거든요. 임팩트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다 보면 가설도 좀 뾰족하지 못하고 임팩트도 애매한 실험들이 많았었는데 매출을 낼 수 있냐 없냐만 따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희가 집중해야 될 고객이 재정의가 됐습니다.
고객이 진짜 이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하는 건 결국 돈을 내는 거더라고요. 사실 사람들 편하게 이 서비스 좋아요라고 말을 하지 진짜 좋아요라고 좋으면 사거든요. 그거를 좀 여실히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저희 고객 돈을 내시는, 어쨌든 광고비를 내는 분은 병원이잖아요. 그럼 병원들에게 우리가 정말 돈을 내고 싶은 서비스가 무엇인지를 재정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내가 얼만큼 내는 게 나는 합리적인지를 결국 맞춰가는 과정을 더 집요하게 파고 들었던 것 같아요. 왜 이 사람은 돈을 낼까? 왜 만족할까? 이 만족하는 포인트는 뭔지를 또 캐치하는 거죠. 그럼 그걸 되게 강화시켜요. 근데 그게 물론 fancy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사업이라는 거는 결국 사람들이 정말 필요로 하고 정말 가치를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사실 그런 fancy함보다도 사람들이 정말 기꺼이 돈을 쓸 정도로 정말 필요로 할까? 그거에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요. 그 프로필 사진 띄워놓고 하겠습니다. 제가 그 알림톡으로도 한번 전달드릴게요. 오, 좋아요. 근데 그 팀장 연휴 기간에 병원 오픈하시나요? 처음부터 다시 등록해야 되는 건 진짜 대참사네. 감사합니다. 저는 무조건 8시 이전에 출근을 하는 편이에요. 일이 많으면 7시? 일단 하루에 한 절반 이상이 병원 응대인 것 같아요. 9시간 근무한다고 쳤을 때 4, 5시간은 문의 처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을 많이 쓰거든요.
전화 받았어요.
네, 여보세요? 실장님. 근데 그 문의가 저희 성과를 더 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지금 뭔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이런 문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도 가볍게 1, 2분 만에 처리할 수 있는 문의가 아니어서 그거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고 응대하고 답변하는 게 또 세일즈로 직결되거든요. 견적 서비스를 만들어주시고 그 만든 거 광고주한테 이용해봐라 라고 안내하고 이제 모집하는 단계예요. 아마 저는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전화를 제일 많이 할 것 같아서. 완전 처음에 광고주 수를 늘리자라고 했을 때 강남에 있는 모든 안과한테 전화를 돌렸어요. 근데 일단 아무도 안 받으시고 모두닥인데요 라고 하면 바로 끊으시거나, 아, 이렇게 되면 내가 광고주 수를 늘리지 못하겠다. 자료를 뽑아서 병원에 갔어요. 환자인 척 앉아있다가 원장님 뵈러 왔다. 이제 간호사분들은 당황하시죠. 약속하고 오신 줄 알고. 이제 원장님을 마주쳤는데 원장님이 아, 그래요, 읽어볼게요 하고 자료 받으시더니 바로 쓰레기통에 넣으시는 거예요. 근데 읽어보지도 않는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좀 자주 연락을 계속 드리긴 했어요. 읽어봤어요? 아니요, 읽어보셨나요? 그러다가 한 1년 뒤에 다시 연락 오셔서 광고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셨죠. 연휴 기간 지나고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아, 좋습니다. 그럼 연휴 기간 지나고 저한테 한번 연락 주세요.
아, 바로 진행해 주세요. QFC가 아무거나 빡 빼주세요.
오, 뭐 사무실 좋으셨네요? 여기가 제일 많이 연락이 되거든요. 시력교정술 검진으로.
이런 부분 돈도 많이 쓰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약간 이렇게 광기 어린 눈으로 이거 꼭 하셔야 된다고 말한 적은 없잖아요. 가격 공개가 꺼려지신다면 이게 가장 좀 베스트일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대표님한테도 같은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재미없으면 당장 내일도 나갈 거예요. <laughs> 제가 이런 걸 기획하는 것도 재밌고 제 설득으로 광고주가 이걸 사용해서 효과를 많이 보는 것도 저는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품을 회원들이 더 많이 이용한다? 그것도 재밌어요. <laughs> 이 과정을 통해서 제 동료들이 너무 힘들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 인정을 받았다? 그 약간 전 최고의 환경이라 생각하거든요. 조금만 더 하면 더 잘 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왜 더 안 해야 되지?
나쁘지 않은 미팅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많으면 6개, 적으면 5개. 그 한 번 나올 때 싹
방문하고 돌아가는 편이에요. 이거를 매일매일 제가 3, 4시간씩 쓰는 것보다 그냥 하루 통으로 9시간 정도 쓰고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되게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오히려 팀원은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잖아요. 근데 하는 사업 부서는 거의 3배로 늘었어요. 말이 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품 개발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보통 5명에서 6명으로 구성된 팀이 보통 일반적이잖아요. 그렇게 많이 구성될 필요도 없이 2명이면 충분히 더 빠르게 검증하고 매출도 일으킬 수 있고 그런 사업을 빠르게 우리가 검증해 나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사업이 정말 충분히 수익성이 있고 충분히 scalability가 있다고 판단되면 사람을 채용해서 나가면 되는 거고요. 이게 팀원 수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내가 얼마나 ownership을 가지고 어떻게든 되게 만들고 싶어라는 열망을 가진 팀원이 인지가 중요한 거지 팀원이 몇 명이 정말 많이 있어서 빠방하냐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는 그 기준을 타협하지 않고 낮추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요. 같이 일할 때 와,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지? 이렇게까지 행동할 수 있지? 이 생각이 든 사람들이면 사실은 하루만 일해도 알거든요. 그 부분에 되게 노력을 최근 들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병원 리뷰 플랫폼 모두닥에서 전화드렸는데요. 저희가 만족도 조사 차원에서 전화드렸어요.
몇 명 전화하셔야 되세요?
한 50분 정도 전화를 해야 합니다. 아, 진짜 바빠주셔야 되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병원 리뷰 플랫폼 모두닥에서 전화드렸는데요. 아, 네, 그럼 제가 조금 이따 전화드리겠습니다.
저는 제품팀 중에서도 시니어팀 PO로 일을 하고 있고요. 5060, 506070 분들께서 의료 서비스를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어떤 서비스를 런칭하고 개선하고 어르신분들 만나고 이런 전반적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간호학을 전공을 했고 국제보건사업에 좀 관심이 있었어요.
이오스랑 봤다니까?
특히 좀 특정 국가의 문화에 맞는 보건사업을 진행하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글로벌 의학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보조연구원으로 보건사업을 좀 같이 연구하는 일을 했었고요.
그 300만
근데 제가 이제 해외 사업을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하는 그 시점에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고, 그러면 내가 이 타이밍에 차라리 좀 병원 임상 경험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서울 삼성병원에 취업을 했고, 그래서 발령을 이제 대기 중이었는데 코로나 시기가 또 길어지다 보니까 바로 발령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내가 평소 관심 있었던 스타트업이나 이런 씬에서 일을 해볼 순 없을까? 그 당시에 이제 모두닥의 인턴으로 일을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모두닥에서 인턴을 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관심이 있어? 대표님 한번 만나볼래? 라고 해서 그러면서 이제 모두닥의 인턴 자리를 제안을 받으면서 합류를 하게 됐었습니다. 맨 처음에 제가 시니어 팀을 맡았던 건 아니었고요.
이제 시력 교정술 유입을 더 늘리고 싶은데 우리 자체 콘텐츠 제작을 통해서 유입시켜 볼 수는 없을까? 그때 제가 <laughs> 유튜브 콘텐츠 자체를 만들면서 한번 실험을 해보자라고 이야기가 됐었어요. 시니어분들이 정보를 이제 유튜브에서 탐색하고 이런 풀이 훨씬 더 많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었거든요. 지금 이미 잘 되고 있는 라식, 라섹 시장이 아니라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는 시니어 분들 타겟으로 해봤을 때 얼마나 매출이 일어나는지 보는 게 더 유의미하지 않을까? 시니어 분들의 백내장 쪽을 좀 타겟을 해서 정보를 제공해보자. 본격적으로 백내장 수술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백내장 시장이 시력교정술보다 4배, 5배가 높은 시장이거든요. 근데 가격 레인지가 급여성은 뭐 80만 원인데 비급여는 막 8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도 하는 가격 수술이에요. 어르신분들이 이 가격을 <laughs> 잘 알 수 있을까? 이 가격 차이가 결국 안에 넣는 렌즈 차이거든요. 근데 렌즈 이름이 막 클라레온 페놉틱스 막 이런 좀 영어 이름인데 우리 제품에서 뭔가 잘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면 좀 유의미하게 매출을 일으켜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이런 약간 어르신분들이 좋아할 만한 큼직큼직한 썸네일에 컨셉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번 확인해보고 괜찮다라고 하면 1차 편집본 전달 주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진짜 어려운 부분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선릉역 이런 데 나가가지고 어르신들 붙잡고 막 여쭤봤었어요. 병원 어떻게 방문하세요? 뭐 때문에 그러냐고 하시면 제가 사실 백내장 관심 있으신가요? 병원 저희 이렇게 방문하는 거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온라인으로 누가 가냐면서 막 지인 이야기만 듣고 간다 이런 얘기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절대 안 쓰신다고 하는데 이걸 만들어 봤자 아무도 안 쓰시는 거 아니야? 사실 제가 너무 막연하게 생각했던 게 20, 30대도 진짜 그리고 시력교정술 찾는 사람도 특성이 다 다른데 저는 너무 시니어는 하나의 그룹으로만 크게 생각했던 거예요. 뭐 50대에서 70대의 그런 액티브 시니어도 있을 거고 70대 이상의 좀 케어 시니어도 있을 거고 더 타겟을 좁혀서 이분들한테 어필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런 분들을 한 분씩 이제 모두닥을 이용하셨던 분 중에 만나보면서 저희 뭐 프로토타입 같은 거 보여드리면서 이거 어떻냐라고 많이 여쭤봤었고 그때 이제 추천할 것 같다, 뭐 너무 좋다 이런 반응들을 들으면서 이거 내가 그때 서울대 그때 받았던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이제 서비스를 막 런칭을 했던 거였어요.
다행히도 이게 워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니어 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픈한 지 4개월도 안 돼서 월 5천만 원 매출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 올해 안에도 아마 억 단위 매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빨리 성장하고 있고, 근데 이 팀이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들 보면서 진짜 사람들이 꼭 많이 필요하진 않네. 정말 집요하게 뭔가를 풀어나가고 제품 개선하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네. 최근 들어서 한국 의료를 이용하는 외국인 수들이 급증하고 있어요. K-팝 혹은 이제 K-컬처로 인해서 일하고 생각이 드는데 60만 명 정도가 외국인들이 한국 병원을 이용했는데 1년 만에 작년에 거의 119만 명, 그러니까 이 2배 정도 성장했어요. 이 외국인들이 한국 병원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애로사항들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인터뷰를 직접 하다 보니 국가 하나를 지정해서 저희는 그 국가를 대만으로 지정했고, 대만 시민들이 한국에서 어떻게 병원을 어떻게 더 잘 이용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팀이고, 이렇게 세 팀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죠.
제가 되고 싶은 사람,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사실 미션이랑은 크게 관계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번아웃이 온다거나 중간에 포기해버린다거나 이런 일이 제일 큰 허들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저는 해결책을 미션으로부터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이 그냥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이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결한다. 실체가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일을 한다고 하면은 내가 좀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순간에도 조금 더 힘을 내서 다시 일을 할 수 있겠다.
그냥 그 문제를 진짜 풀고 싶은 것 같아요. 지금 시니어 팀은 시니어 문제를 너무너무 해결하고 싶고, 그게 이제 매출이 가속화되는 게 실제로 보이고, 내가 이거를 단 이틀 만에 끝나면 이 기능만으로도 매출이 막 일주일에 몇백만 원씩 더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사실 재밌잖아요.
대표님이 원하는 그 방향이 너무 맞다고 생각해요. 더 많은 사람이 이 서비스를 사용해야 된다 생각하고, 아픈 사람이 점점 많아질 텐데 그 기둥에 저희가 있었으면 좋겠고, 이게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걸 한 번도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왜 그래야 돼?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한 분이 스페이스X 초기 팀원이었어요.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스페이스X 일론 머스크와 정말 치열하게 일했던, 정말 될지 안 될지도 정말 반신반의하던 시절을 겪으면서 정말 스페이스X가 세 번의 실패 끝에 네 번째 발사를 성공했을 때 결국 이제 퇴사를 했고, 그때 스톡 옵션이 있었던 거를 발행했는데 그게 이제 100억이 넘는 거예요. 그런 조직이고 싶어요. 저희도. 치열하게 일하면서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경제적 자유도 확실히 얻고, 그래서 내가 정말 되게 진지하게 내가 뭘 원하는지를 고민하면서 살 수 있는 삶을 누리게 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치열하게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창업이란 길을 선택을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진짜 각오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업이라는 게 워낙 쉽지 않은 길이고 80% 90%가 망하는 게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안 하는 걸 추천드리나, 하신다면 진짜 풀고 싶은 문제를 꼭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막 이게 정말 잘 될 것 같아서 라기보다는 누군가에게 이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어서 이거 내가 꼭 해결하고 싶네 라는 문제를 꼭 잘 찾으면 끈기도 따라오고 존버도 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서. 근데 너무 존버만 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존버만 하면 안 되는 게 여러 다양한 각도로 실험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큰 문제라 하더라도. 그래서 되게 유연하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내가 기존에 세웠던 그 가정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 하더라도 그걸 무릅쓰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되게 무서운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정말 될까? 이러면 사람들 다 떠나지 않을까? 그래도 뭐 최악이라 하더라도 죽는 것보다 더 하겠어요? 최악이라고 해봤자 그 정도라면 과감한 게 필요할 때가 있다. 제가 그런 과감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되게 후회로 남거든요. 그래서 현상 유지가 진짜 저는 제일 해서는 안 되는 일인 것 같고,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하고 풀고 싶은 문제가 정말 간절하다면 그 문제는 계속 한결같이 붙잡아서 가신다면 무조건 저는 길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